자, 실전해설 5단전 제가 흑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상대분이 굉장히 속깊한데요. 시간이 없는 저로서는 아주 그냥 이런 건 좋죠. 역시 바둑은 빨리빨리 둬야 돼요. 단수 치고 고전 포석이 등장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33 침입이 하나도 없는 바둑이네. 귀여운 바둑은. 자, 우선 좌상귀와 우상귀를 좀 챙겨두고, 어우, 저길 또 붙여오는데 눈목자에서는 이런 거를 잘 붙이지 않거든요. 이게 뭐 늘어도 되고 막아도 되고, 이쪽을 느는 거는 여길 밀었을 때 다음에 여길 막아야 되는데 젖히면 이쪽에 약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막는 수와 가만히 느는 수 둘 중에 하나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를 그냥 막아볼게요. 미는 거는 젖혀서 약점이 또 생기죠. 그러면 미는 거는 이제, 그리고 또 젖힐 경우 백이 행마의 리듬이 좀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호구 치는 거 아니면은 가만히 이어서 두는 게 정수입니다. 공격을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한 발 물러서서 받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다가오고, 그렇죠? 여기서는 뭐 특별히 이거를 둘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 지금은 그냥 걸칠까? 그냥 걸쳐서, 예전이었으면 아마 이거 아니면 이거 갔을 거예요. 요즘은 저공 침투가 사실상 거의 많이 안 나오죠, 이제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걸친 거고요. 유행을 따라가야 되니까. 했는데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두겠다는 거죠? 그거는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문제인데, 이건 이제 붙인 수는 백이 그냥 정말 살기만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보통은 정말 대학수 교환이라고 보시면 돼. 이거 맞고 넣을 때 있기만 해도 이쪽이 일단 굳어지는 느낌이라 좋아 보이지가 않는데, 맞고 막 이어서 또 뭐 이거는 뭐 막아서 둘 수도 있는데 그냥 한 대 맞는 게 아파서 이렇게 둔 겁니다.
이거는 이거 실수 아닌가요? 막아주면은 이제 여기를 두겠다는 건데 지금 요걸 찝으면 막을 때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생길 것 같은데, 단수 치는 거는 느는 게 아니라 이 선을 단수 치고 딸 때 늘어서 세 점을 그냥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이쪽 방 때리면 지금 아무것도 아니니까 막고 단을 젖혀서, 이거는 백이 실리 차지하고 이렇게 굉장히 두터운 많이 준 거니까 대표적인 소탐 대실이네요. 막는 것도 선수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한 점을 단수 쳐서 그냥 축구로 잡기만 해도 백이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아, 그거를 지금 둡니까? 이거는 이제 한 점을 잡히는 게 싫다는 뜻이죠. 여기서는 지금은 뭐 띄어서 둘까요? 뛰고 이거 잡으면 살려주고 놔야겠네. 그러니까 이거 막은 수는 사실 그냥 한 점 잡아도 백이 여기 늘진 않았을 거예요. 아, 이걸 교환을 안 해놓네? 약간 의외인데요, 그거. 돌려친 다음에 오, 이거는 뭐 의미 없는 수죠. 오히려 이런 거는 상대 제 모양을 더 두텁게 해주는 꼴이라서 안 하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3. 자, 요거는 이제 막으면 여길 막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둡니다. 선수가 아닌데 그걸 두네.
이거는 달려 들어가고, 이거 막는 것은 나와서 끊어서 두면은, 아 진짜 그렇게 두냐? 이런 장면에서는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상대는 일단 당연히 된다라는 식으로 지금 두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내수. <clears throat> 이거는 뭐 그냥은 안 죽네요. 일단은 백이 먼저 이어야지 이제 패 형태가 나오는데, 또 가면은 어떻게 되냐? 철벽인데 이쪽이 끼우면 늘고요. 이쪽에 벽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여기에 아무런 수가 없지. 죽었다고 봐야죠 이제는. 갑자기 거길 무슨 또 두텁게 한 점을 제압을 해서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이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백이 한 집은 뭐 해볼 필요가 없네요 지금은.
백집이 한 40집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이것만 해도 12, 30이 넘, 30, 40. 집으로 치면은 뭐 차이가 많이 났네. 막아버립니다. 끼우면 이제는 늘어도 되지만 막아도 돼요. 근데 뭐 늘어서 두는 게 확실하긴 할 것 같고. 백이 지금 이 바둑은 좌변에서 좀 삽질 너무 많이 해가지고 승부가 좀 일찍 났어. 여기서 이 실리를 차지하다가 두 텀 너무 줘가지고 이건 뭐 여기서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좌하귀는 좌하귀대로 아직 백이 잡은 형태도 아니고 회의 형태죠. 이거는. 뭡니까 진짜. 우상귀는 지금은 뭐야. 자, 일단 바둑은 여기서 끝이 났죠. 뭐 더 이상 뭐 진행해봐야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거 나가면은 이제 축인데 지금 여기 어디 뭐 축머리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쳐볼까요? 끝까지 나갈 수 있나? 야, 이거는 뭐 한번 해보자. 축머리가 어떤 거를 쓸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뭔가 치고 싶어. 이게 이제 축머리라 이거죠. 이으면 나왔을 때 축머리긴 합니다. 확실히. 근데 이거를 때려주고 잡으러 가는 거는 또 어떻게 되나? 충분히 공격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걸 때리고 둘 때 뛰어서 빵 때리면 주고 잡으러 가는 거죠.
그러니까 흑이 원래는 그냥 입고 이거 나갈 때 여기 호구 쳐서 지키면은 사실 별 탈은 없어요, 원래는. 근데 왠지 이렇게 둬도 될 것 같아, 지금. 지금은 주변이 이게 워낙에 두터운 형태가 지금 만들어지니까 또 도망 몇 발자국 못 갈 것 같죠. 그리고 여기는 단수 치고 한 집을 내는 형태가 그렇게 쉽사리 나오진 않습니다. 이것도 이제 여기를 붙여서 두겠다. 이게 지금 백이 여길 단수 치고 빈 삼각 둔 다음에 여기 탁 두면 한 집이 나거든요. 그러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두고 여길 두면 져서 젖혔어야 되나? 져도 될 것 같네. 그래요. 이건 뭐 간 것 같은데요. 뭐 잡힌 것 같은데. 여기서 뭐 마무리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바둑은 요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복기 넘어가겠습니다.
자, 복귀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정석이 나왔죠. 붙이고 백도 붙이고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좌상귀 변화인데 이게 이제 눈목자에서는 잘 안 붙입니다. 이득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둬서 두는 게 흑이 다가오면 나중에 여길 붙인다든가 이런 데를 붙인다든가 해서 두는 것이 더 좋고요. 이렇게 붙이는 거는 이렇게 늘었을 때 이 간격이 나쁘지 않아요. 흑이 요 돌과 요 돌의 간격. 그래서 이런 데 붙일 때는 우상귀처럼 흑이 날일자 붙일 때 이렇게 많이 붙이죠. 근데 이렇게 눈목자 형태에서도 붙이시는 분들이 뭐 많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젖히면 이렇게 늘어서 받으시면 돼요. 여기 이제 늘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실전에 이은 것이 정수인 게 이런 데서 이제 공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마음만 앞서서 이렇게 밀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젖혔을 때 백이 행마의 리듬도 좀 나오고, 그럼 이제 또 젖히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뒀을 때 여기 A자리 끊긴 수가 있으니까 흑이 한 번 더 손이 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쉽게 두 칸만 벌리더라도 백이 굉장히 쉽게 타개가 된다는 형태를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백이 여길 붙인 수가 어떻게 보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 거죠. 근데 그냥 이으면은 이제 여길 둘 때 다가오는 자세가 그래도 압박감이 있는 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이어서 두시는 게 좋습니다. 밀어서 네. 여기서 승부가 났죠. 붙이고 늘어간 수도 좀 이상했고, 여기서 이걸 붙였다는 거는 그래도 저라면 둔 이상 이쪽을 막는 신용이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이게 그냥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는 형태만 나와도 별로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흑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것도 이 한 점이 일단은 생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뭐 날일자 오면은 그래도 백이 좋은 형태처럼은 보이지만 백이 일단은 한 점을 보태주는 거기 때문에 집으로 손해입니다. 이쪽 모양에서만 보면은 괜찮겠지만 집으로 손해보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좀 싱거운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붙인 수로는 그냥 한 칸 뛰어나가는 게 좋고, 그 전으로 돌아가면 이쪽 다가온 수로는 여기를 먼저 와야지. 차라리 이런 데를 아예 바짝 온다든가 이게 훨씬 낫죠. 다가오면 입구자를 간다든가 해서 호구 치니까, 자, 여기서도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이 붙이고 당기는 수가 이게 이제 상변 백돌을 타개하는 과정에서는 사실 도움이 되는 수는 맞거든요. 근데 이 교환을 함으로써 우상귀 흑돌이 일단 확실하게 굳어지잖아. 그래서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가 벌써 흑집으로 굳어진 상태라고 생각을 했을 때 과감하게 붙여 당기는 거고, 지금은 이걸 당기는 것보다는 그냥 한 칸 뛰어서 나가는 게 나았던 것 같아요. 이게 차라리 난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악수 교환이고, 밀었을 때 찝고 끊는 수, 이것 때문에 지금 백이 고전의 시작이 됐죠. 단수 치면은 나가는 거는 여길 이어서 이건 흑이 좀 이상한데 여기서 빵 때림 주고 이렇게 늘게 되면 이거는 실리가 크죠. 오히려 백의 이 빵 때림이 가치가 너무 적어요. 때문에 치받고 젖혔는데 2단 젖히고 이렇게 이으니까 여기서 제가 그냥 이거 잡았으면은 무난합니다. 네, 이거 교환하고 잡으려고 했는데 백도 이제 늘었죠. 한 점 그냥 산 것도 이거 빨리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두고 나서 사는 게 정수죠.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그게 이제 백의 형태로 봤을 때 약간 조금 더 그래도 탄력이 좀 있는 형태가 아닐까 싶어. 이게 상대적으로 아까 실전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이것도 사실 별로 좋은 형태는 아닌데 실전은 이거 안 해놓고 사니까 이거를 한번 돌려치고 이렇게 두버리니까 모양이 너무 일그러졌죠. 여기서도 백이 또 실수를 해서 여기서 그냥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바둑이 여기서 너무 안 좋았고, 그리고 여기서도 3-3 들어갔을 때 이제 여기 젖힌 거는 막았을 때 여기 막는 게 부분적으로 정수고요. 왜냐하면 이제 이 좌변 젖혀두는 수는 이게 그래도 좋은 수입니다. 그냥 막으면 이걸 젖혀서 좀 끝내기로 좀 당하잖아요. 근데 이걸 하나 젖혀두고 막으면 어쨌든 단수 치고 내가 여기를 이어서 이 한 점을 잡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 젖혀두고 이제 여기를 막는 게 많이 두어지는 수법인데, 이걸 이었다는 거는 이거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날일자 가고 나와서 끊으니까 그러니까 흑이 여기서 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두시면은 그냥 너무 쉽게 살기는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귀살이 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좌악이가 죽는다고 쳐도 이 외곽을 두텁게 싸바르고 이 좌중앙 쪽에 백도를 공격하면 충분히 가치를 뽑아낼 수 있다라고 봐서 일단 나와서 끄는 건데, 일단 결과적으로 잘 됐죠. 하나 늘어놓고 민 다음에 취중 가고 꼬부리니까 이게 일단은 백이 잡으러 오기 위해서는 실전처럼 젖히는 게 아니라 여길 붙이고 여길 이어야 됩니다. 왜냐면 여길 이어야죠, 무조건. 여기는 막을 수가 없죠. 나와서 끊는 것 때문에. 그래서 백이 이걸 붙이고 이걸 놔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만 해도 죽지는 않아요. 비계 형태입니다. 따면 두고 비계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선, 백의 입장에서는 일단은 여길 붙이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를 그냥 바로 빅을 낼지 이걸 밀어갈지 좀 생각을 할 텐데 아마 밀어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백이 중앙을 뛰면 이걸 2단을 젖혀서 가는 수가 아주 통렬하죠. 이거 두고 잡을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면 밀고 받아야 되는데 여기 그냥 씌워서 여기는 그냥 뭐 백이 잡을 테면 잡아라 이렇게 둘까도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걸 젖혀서 이어버리니까 때려낸 순간에 흑의 수가 확 늘어버렸지. 그래서 손 빼도 죽지 않는 그런 형태죠. 흑이 먼저 두면 빅의 형태가 나오고, 먼저 둬도 근데 패의 형태는 나오긴 나오네요. 근데 굳이 아까 빅이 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빅을 안 내는 마당에 굳이 뭐 이거를 살릴 필요가 있나 싶어요. 그래서 이거 밀고 여길 씌워가니까 죽어버렸어요. 지금은 뭐 끼워도 늘어서 받게 되면 몇 발짝 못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씌워가면 뭐 여기서 이걸 치고 나가도 마찬가지예요. 단수 치고 나가도 몇 발자국 못 나가. 이렇게 늘어서 이 절묘한 형태예요. 이게 두 점이 잡혀 있으니까 결국엔 이렇게 안 됩니다. 여기서 그냥 승부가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바둑의 패착은 뭐 결과적으로 보면 여기 늘어간 수, 늘고 찝히고 끊으니까 바둑이 확 나빠졌죠. 패착은 그거 같아요. 자, 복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실전해설 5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